구약의 예언서와 선지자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참으로 열왕기 상하는 긴 부분을 할애하여 아합왕의 통치, 주전 팔백칠십사 년에서 팔백오십삼 년 때부터 시작된 주전 구 세기의 북왕국의 예언이 꽃을 피웠다고 가르치고 있다. 여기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사람이 엘리야, 열왕기상 십칠에서 십구, 이십일 장과 그 후계자 엘리사, 열왕기하 이에서 구 장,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로 이들은 모두 바알과 아세라 숭배와 그것을 추종하며 이방신을 섬길 것을 주창하였던 선지자들에게 맞서 대항하였던 선지자들이다. 이러한 이야기는 선지자들이 우상 숭배를 반대하였을 뿐만 아니라 사악하다고 판단된 왕조를 개혁시키고자 왕조를 무너뜨리는 일에도 직접 관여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일상생활 속에서는 왕이 남용하는 권력에 맞서서 힘없는 자들을 변호하는 일에 적극 나서기도 하였다. 때로는 주변 여러 나라들의 정치에 깊이 관여하기도 하였다. 이 밖에도 이름을 알 수 없는 많은 선지자들이 있다. 이들은 선지자의 제자들, 열왕기하 이 장 삼 절 오 절 이라고 불리는 단체나 모임에 속했던 자들이다. 초기 사무엘 시대에는 선지자들이 무리를 지어서 몰려다니기도 하였다. 사무엘상 십 장 오 절로 십삼 절. 성경의 많은 구절들이 엘리야나 엘리사가 이 같은 선지자의 무리들의 동의나 지원을 받았음을 지적하고 있다. 열왕기하 이 장 삼 절로 십팔 절, 사 장 일 절 삼십팔 절, 오 장 이십이 절, 육 장 일 절. 그렇지만 또 다른 경우 이믈라의 아들 선지자 미가야 같은 사람은 자기 개인에게 닥치는 신상의 위협을 무릅쓰고서도 왕을 섬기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던 선지자의 무리들의 정면으로 맞섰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십구 절, 역대하 십팔 장 이 절로 이십칠 절. 이 이야기에서 미가야가 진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면 대략 사백 명에 이르는 다른 선지자의 무리들은 거짓을 말했다고 보아야 한다. 곧 선지자의 무리에 속했다는 사실 자체가 예언의 진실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만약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다른 신을 쫓으라고 강요하거나 마술 행위를 주창하거나 실현되지 않는 예고를 하였다면 그런 선지자들은 정녕 배척받아야만 하였다. 신명기 십삼 장, 십팔 장 구 절로 십오 절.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선지자들이 서로 상반된 메시지를 전할 때 누가 참된 것인지를 식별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다. 예언이 현실로 이루어지는지의 여부를 가지고 참과 거짓을 구별한다는 것은 충분한 근거가 되지 못했다.
선지자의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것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기까지에는 한평생 기다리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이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정경적인 예언자. 주전 팔 세기 중엽 그리스에서 호머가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막 써냈던 직후 이스라엘 예언에서는 새로운 현상이 일어났다. 이 현상은 등장하자마자 전 지역을 지배하게 된 앗수르 제국의 부상과 동시에 나타났다. 최초로 선지자의 메시지가 책으로 보존되게 된 것이다. 이들 후대의 선지자들을 아무 기록도 남기지 않았던 사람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종종 문서 예언자, 고전적인 선지자, 정경적인 예언자라는 명칭을 사용한다. 이 선지자들은 더 이상 특정 왕이나 그 밖의 개인들의 운명에 대해서만 선포하지 않았다. 대신 이스라엘과 유다 전체를 상대로 선포하였다. 이 점에서도 이들은 초기 선지자들과 구별된다. 그 선지자들이 개인을 상대로 말씀을 선포할 때에는 그들이 왕이건 귀족이건 제사장이건 다른 선지자이건 일반 백성이건 하나님께서 그 당시 국제적인 정세에 깊이 관여하고 계신다는 인식에서 그렇게 하이다. 초기에 등장했던 선지자들 마냥 그들도 왕조를 비난하고 왕조의 멸망을 선포하였다. 그러나 왕조에 맞서는 어떤 정치적인 행동에 능동적으로 가담하지는 않았다. 그들은 때때로 왕을 세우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지적하였다. 호세아 일 장 사 절, 칠 장 삼 절로 칠 절. 그렇지만 일부 선지자들은 남북 왕국에서 둘 중 하나나 두 왕국 모두가 멸망할 것을 선포하는 것을 자기 사명으로 삼기도 하였다. 선지자들은 지도자들과 시민들에게 한 가지 중심되는 본질을 일깨워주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으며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보호했으며 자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셨다. 특권에는 책임이 따랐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였고 자기 주변에 있는 자들을 보호해야 하였다. 선지자들이 지적한 문제는 여러 가지이다. 예배, 사회정의, 말과 행동의 진실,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에 대해서도 언급하였다. 선지자들이 선포하였던 특별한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들에게 있던 주된 관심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시내산에서 모세와 함께 맺었던 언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라고 촉구하는 데 있었다.
예언서의 문학적 형태. 예언서의 문학적 형태는 참으로 다양하다. 환상이 있고, 예를 들어 아모스 칠 장 일 절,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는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가 있으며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도 있다. 예레미야 사십육에서 오십일 장, 에스겔 이십오에서 삼십이 장. 재판정에서 이루어지는 다툼이나 법적인 소송 형태로 된 구절도 있으며 미가 육 장 일 절로 오 절, 장례식의 애도문, 아모스 오 장 이 절, 찬양 이사야 십이 장, 노래 이사야 오 장 일 절로 삼 절도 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부르시는 기록이나 이사야 육 장, 예레미야 일 장, 에스겔 일에서 삼 장, 상징 행동을 전하는 이야기도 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 에스겔 오 장 일 절로 사 절. 예언서 속에서 이런 메시지들이 어떤 원칙을 따라서 배열되었는지 항상 분명하지는 않다. 어떤 때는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 메시지에서 보듯이 공통되는 주제에 따라서 여러 구절들이 하나로 묶인다. 또 어떤 때는 동일한 역사적 상황에 관한 메시지가 하나로 연결되어 나올 경우 연대적인 순서에 따라서 배열되기도 한다. 이사야 칠에서 구 장. 그렇지 않는 경우 시간적으로는 서로 아무 상관이 없는 메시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도 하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심판 메시지 뒤에는 동일한 청중에게 선포되었던 구원의 메시지가 뒤따라 나오기도 한다. 미가 삼, 사 장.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서로 다른 때에 서로 다른 정황 중에 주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쫓지 않을 때 선지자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다고 선포하였다. 백성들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올 때에 선지자는 희망과 위로의 말씀을 선포하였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구약의 예언서와 선지자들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잘 배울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